안녕하세요, 포도예요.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엉겅퀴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너무 답답해서 집 옆에 그냥 길거리 나왔는데 이렇게 풀숲에 엉겅퀴가 예쁘게 자라고 있었네요. 제가 옛날에 엉겅퀴가 아주 새싹이 막 올라올 때는 된장국도 많이 끓여 먹었어요. 그럴 때는 가시가 이렇게 많이 세지 않거든요. 그런 것도 따가지고 이렇게 된장국 끓일 때 된장국 이렇게 멸치가루 넣고 멸치 이렇게 뭐 다시다 하고 그렇게 해서 그걸 이제 좀 씻어가지고 막 찧어야 돼요. 안 찌우면은 가시가 있으니까 막 찧어가지고 부들부들해지면 그때 넣고 드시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맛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뭐든지 옛날에는 많이 드셨던 것 같아요. 엉겅퀴 하면은 별로 안 좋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왜냐면은 인간이 타락했을 때 하나님이 저주할 때, 땅을 저주할 때 가시와 엉겅퀴를 내리라 그렇게 하셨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때는 하나님께서 저주해서 이렇게 냈는데 그 저주하는 풀 속에서도 사람들에게 좋은 그런 영향이 있는 그런 것들을 내셨던 것 같아요. 하나님의 사랑은 참 무궁한 것 같아요. 근데 이 엉겅퀴는 가을에는요, 이렇게 뿌리채 켜가지고 약재로 쓰고요. 이렇게 여름하고 봄 일찍은 된장국이나 이렇게 끓여 먹으면 좋고요. 지금부터 이제 또 여름까지는 줄기하고 꽃 이런 것들 약재를 쓸 수 있는데 꽃도요, 여름에 아주 보라색 꽃으로 아주 예쁘게 핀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엉겅퀴 있으면 지나가지 마시고 한번 캐서 약재를 한번 써보세요. 일단은 엉겅퀴는 엉겅퀴라고도 부르는데 한가세라고도 많이 불러요. 한가세. 가시가 크고 아픈 거예요. 제가 한번 만져볼게요. 아우, 가시가 엄청나요. 그러니까 요런 거 캘 때는 아주 장갑을 두껍고 가시가 안 들어가는 걸로 캐셔야지 잘못하다가는 손 다치니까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이 엉겅퀴에는 실리마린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 요거는 간하고 담낭을 보호하는 성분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간에 참 좋은 게 이 엉겅퀴랍니다. 네, 간에서 이렇게 분비하는 글루타티온이라는 그런 성분이 있는데 요걸 먹으면 한 35% 늘어난다 그래요. 그러니까 굉장히 간에 좋은 거죠. 특히 술 많이 드시는 분 엄청 좋겠죠? 그런 분들은 요런 거를 캐놨다가 말려놨다가 차로 끓여 드시거나 또 다른 요리할 때 조금씩 넣어서 간을 보호할 때, 우리 콩나물국 끓일 때 콩나물에 물을 그냥 요런 걸로 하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숙취로 고생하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담석도 치료하고요. 요석도 치료한대요. 참 좋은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지혈 효과가 있어요. 봄에 나는 식물들 중에 지혈 효과가 있는 게 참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코피, 그다음에 혈변, 자궁출혈 이런 분들한테 요걸 드시면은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드시고요. 손을 베었을 때도 요거를 찧어서 바르면 좋은데 요거는 너무 가시가 많아서 그렇게 하기는 힘들 것 같고 그냥 약재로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laughs> 요 별명이 또 하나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마시는 정력제. 마시는 정력제래요. 강장 효과가 굉장히 좋고요. 그다음에 고혈압 치료에 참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황달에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아들이 아기 때 제가 잘 못 먹어서 태어나는데 황달이 아주 심했거든요. 그때 생각하면 지금도 눈물 나는데 어르신들도 간이 안 좋거나 그러면 얼굴이 노랗고 막 배가 막 불룩 튀어나오고 막 그런 분들 계세요. 그럴 때는 요걸 달여서 드시면은 황달기도 싹 없어지고 그래요. 독일의 한 성인병 연구 제약회사는요, 이 추출물로 간경화 치료제를 만들어서 굉장히 돈을 많이 벌었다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도 요런 거를 그냥 지나가다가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꼭 캐다가 여러분 한번 드셔보세요. 근데 공복에 먹으면 안 좋대요. 그리고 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고 뭐든지 그래요. 너무 오래 먹으면 안 좋아요. 그러니까 또 어떤 것엔 또 좋고 어떤 것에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골고루 그렇게 드셔보시면은 여러분 몸을 보호하는데 참 좋은 또 봄에 그런 식품일 것 같아요. 그러면 또 다음에 여러분들하고 더 좋은 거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